자, x가 일과 삼 사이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x 빼기 사분의 사 케이 빼기 k가 최대값이 이가 되도록 하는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 유리함수죠. 분수함수입니다. 자, 점근선을 찾아보면요. 점근선이 x가 사, 자, y는 요 몫을 보면 돼요. 일분의 사니까 사, 사, 사 이렇게입니다. 또는 이거를 이렇게 직접 나눠도 됩니다. x 빼기 사고요. x의 계수인 사로 묶어보면 x 빼기 사, 원래식과 같아지려면 여기 마이너스 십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플러스 십육, 그 다음에 빼기 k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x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이 값은 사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점근선이 자, 사, 사가 됩니다. 점근선의 교점이 사, 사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자, 정역 범위 일부터 삼까지입니다. 자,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대입을 하는데 최대값이 이가 나온다 그랬어요. 그럼 모양이 자, 이쪽 이렇게 그려지던가 또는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자, 이렇게 그려지면 사보다 큰 값이니까 이가 나올 수가 없죠. 여기서 이쪽은 안 되고요. 자, 이쪽 범위가 됩니다. 그럼 이쪽 이렇게 그려질 건데, 자, 이렇게 돼서 일부터 삼까지만 좀 진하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음, 최대값이 이가 되려면요. 최대값은 여기서 일일 때, 일을 대입했을 때가 가장 큰 값이 나옵니다. 일을 대입했을 때 이가 되면 되겠습니다. 대입을 해보면요. 자, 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k, 자, 이 값이 이, 마이너스 삼 곱하면은 마이너스 육이 되고요. 넘기면 k 일로 넘어가면 육이니까 k 값은 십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